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 모처럼 빨갛게 물들면서 반등을 좀 시도했는데요. 그 배경을 살펴보면 화웨이의 CFO가 보석으로 풀려났다는 소식, 그리고 중국의 미국산 자동차에 대한 수입관세 인하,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모처럼 만에 아주 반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기술적 반등 수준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아직까지 무역전쟁 이슈가 해소된 게 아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도 현대차그룹이 수소차 관련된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수소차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새로운 테마가 또 형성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트레이딩의 관점에서 꼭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수소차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 중국, 일본 수소차 육성 과정 및 계획을 좀 살펴보죠. 자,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수소차 굴기에 들어갔는데요. 또 8월에 수소연료전지 특허를 무려 130개나 보유한 캐나다의 발라드를 인수합니다. 또 수소차 생산기업이 10개나 되고요. 세계 최대의 수소버스 생산 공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수소버스 90대, 수소트럭 200대를 생산했고 올해는 2000대 생산 목표를 갖고 있어요. 또 자국 내 수소 충전 규모인 350바 규모의 수소차에는 6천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지원하는데 한국과 일본이 700바 규모 정도의 수소차를 생산합니다. 근데 이것은 수입을 규제하면서 전기차 보조금 지급과 같이 그렇게 자국 내 이익에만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100만 대 생산을 계획하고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아베 총리가 도요타의 미라이 수소차 1호 고객입니다. 누적 판매량이 약 5,300대, 혼다 같은 경우 2016년에 출시했는데도 누적 판매량이 약 2,000대, 2020년 도쿄올림픽을 수소올림픽이라고 명명할 정도로 수소 에너지에 관심이 많고요. 수소버스를 이때 100대를 운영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또 수소차도 4만 대까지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충전소는 160개 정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이번에 그 G20 회의에 앞서서 수소에너지 장관회의를 개최했는데 도쿄 선언문을 거창하게 발표하면서 2030년까지 90만 대 수소차를 생산하겠다고 계획을 밝혔고요. 또 앞으로 일본이 수소차 관련된, 수소에너지에 관련된 국제적 표준을 만들겠다라는 야심찬 그런 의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로 수소차 양산을 했었죠. 현대차 투싼 iX를 출시했었는데 겨우 누적 판매량이 1000대밖에 안 됩니다. 현대차의 역량도 부족했지만 정부의 푸시도 부족하다 보니까 세계 최초로 양산 체계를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에 비해서 판매량이 5분의 1 수준밖에 안 되고요. 2022년까지 연간 4만 대 생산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는 70만 대 생산 계획을 밝혔는데 R&D하고 설비 투자에 7조 6천억 정도 투자해가지고 과연 저렇게 될 것인가는 사실 좀 의구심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그나마 좀 다행은 정부가 내년도 이제 수소차 4,000대 보급을 목표로 하고 있고 900억 정도 보조금을 추가로 책정을 했습니다. 2022년까지 1만 5천 대를 보급할 계획이고요. 충전소는 약 330개소 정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다행스러운 점은 수소차 육성법이 국회를 통과했는데요. 국공유지에다가 민간 사업자가 충전소를 설치를 하게 되면 임대료를 최대 50% 정도 할인하는 내용입니다. 조금 더 규제 완화를 하고 좀 더 푸싱할 필요가 있는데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라도 법이 통과됐다는 게 좀 다행스럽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관련주들이 모처럼 또 테마를 형성을 했습니다. 과거에도 테마를 형성해서 한 차례 큰 시세를 형성했기 때문에 이번 테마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수소차 관련주들을 보죠. 현대차나 현대모비스는 뭐 일단 제껴두고요. 우리가 이번에 수소차 관련주 중에서도 역시 핵심적으로 봐야 될 사항은 스택이라고 하는 부품이 있습니다. 수소차의 엔진 역할을 하는데요. 이 스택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군들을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트레이딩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자, 일단 관련주들의 주요 내용을 좀 살펴보면 풍국주정 같은 경우는 이제 SDG 계열사가 수소가스 생산 사업을 하고 있고, 에코바이오는 상암동에다 수소스테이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평화홀딩스 같은 경우는 계열사인 평화오일 실공업이 수소전지 스펙 주요 부품인 가스켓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평화산업은 곁다리로 보시고요. 동아화성 같은 경우도 저 가스켓을 개발을 했습니다. 유니크 같은 경우는 수소 모듈 제어를 개발했고요. 대우부품 같은 경우는 냉각장치, 일진다이아는 수소연료 탱크, 자회사입니다. 일진복합소재가.
또 코오롱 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수소연료 분리막에 필요한 나노 섬유를 개발을 했습니다. GMB코리아 같은 경우는 대우 부품과 마찬가지로 냉각장치를 생산하고요. 뉴로스 같은 경우는 그 수소차의 공기 압축 기술을 가지고 장영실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인지컨트롤스 같은 경우는 이제 넥소의 온도 제어 멀티밸브를 공급하고 있고요. 삼보모터스는 수소연료 전지 관련된 분리판 코팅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JNK 히터 같은 경우는 충전소 사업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과연 팩트 체크가 되는지 그것도 조금 이따가 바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먼저 우리가 테마를 형성하게 되면 세력들이 좋아하는 것은 뭐라 그랬죠? 1,000억 미만의 1,000억 즈음에 있는 시가총액 작은 종목들을 좋아한다 그랬죠. 보시면 대부분이 다 1,000억 언저리에 있거나 1,000억 미만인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종목들 세력들이 좋아한다는 소리예요. 여기에 이제 리스크가 더 적은 종목들, 그리고 핵심적으로 연관성 있는 종목들에 더 세력들이 달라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팩트 체크를 또 하나씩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풍국주정부터 보겠습니다. 계열사인 SDG가 수소가스 사업을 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전체 매출의 39% 정도를 차지하니까 당연히 시장에서 대장주 노릇을 했던 거고요. 유보율 1800%, 매년 흑자 기업, 세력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죠. 더군다나 시가총액이 뭐 4천억, 5천억 하는 것도 아니고 아주 매력적이라는 소리입니다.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에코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상암에 수소 스테이션을 지금 설립했는데요. 수소 생산과 충전을 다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시장에서는 관심을 갖고 보게 되는 거고요. 다만 사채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유보율 900% 정도가 되기 때문에 당장 부도날 위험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트레이딩 관점에서라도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겠죠. 자, 다음은 평화홀딩스의 계열사인 평화오일씰공업이 바로 수소 전지 스택에 들어가는 가스켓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평화홀딩스가 지금 최근에 실적이 좀 2년 연속 좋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러나 유보율이 2000%가 넘기 때문에 당장 무슨 뭐 큰일이 날 그럴 상황은 아니고요. 평화산업만 여러분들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유보율도 적고 실적도 좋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직접적 연관보다는 그냥 곁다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화산업은 수급이 붙을 때만 장중 단타로 끝내는 게 좋을 거예요. 자, 다음은 동아화성입니다. 역시 스택 및 시스템 분야에 특허를 취득을 했습니다.
향후 뉴스를 통해서 공급계약 소식 같은 게 나오면 정말 좋겠죠. 그래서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재무 현황을 한번 보시면요. 유보율 1000%, 매년 흑자 기업 좋죠. 그러나 세력들이 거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장기적 관점에서는 붙는 세력은 있을 수 있어도 단기적 관점의 세력은 좀 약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니크 같은 경우 수소차 제어 부품을 지금 개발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제품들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거고요. 재무현황 보시면 800% 유보율에 올해는 조금 실적이 부진합니다만 뭐 연속적으로 부진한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 가도 전혀 이상한 게 없는 거죠. 세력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세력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대우부품 보겠습니다. 냉각장치를 이렇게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유보율이 조금 약합니다만 매년 흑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특별히 부도날 위험은 없겠죠. 그러나 주가가 만약에 고공전투를 벌이면서 고점으로 간다 그러면 사채라든지 이런 걸 발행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점은 세력들에게 조금 부담이 되는 거예요. 자, 일진다이아의 자회사, 100% 자회사입니다. 일진복합소재, 수소탱크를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자, 100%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일진복합소재. 700%가 넘는 유보율, 매년 흑자 기업. 그러니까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도 얼마든지 다루기 좋다라는 거죠. 세력들 입장에서 나쁘지 않다는 소리입니다. 자, 코오롱 머티리얼 같은 경우는 국책 사업을 통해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나노 섬유를 개발해 가지고 이제 수소차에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다만 최근 실적이 좀 좋지 않습니다. 유보율도 떨어지고요. 코오롱 그룹주기 때문에 뭐 부도날 이유는 없습니다만 혹시라도 유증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세력들 입장에서 부담이 된다는 소리예요. 자, GMB 코리아 역시 냉각장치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한국밸류가 중장기 투자 차원에서 지금 지분을 11%까지 늘려놓고 있고요. 2200%의 그런 그 유보율을 확보하고 있고, 올해는 실적이 좀 좋지 않습니다만 연간으로 보면 매년 실적이 좋지 않았던 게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에서 모멘텀을 받으면 중기적 관점에서는 좋을 수 있습니다만 단기적으로 시세를 움직이는 쪽은 역시 GMB 코리아 같은 것보다는 아까도 보셨듯이 풍국주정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훨씬 더 낫다라고 세력들은 보는 겁니다. 저 한국밸류 물량도 부담인 거고요. 자, 뉴로스 같은 경우는 수소차 관련 기술로 장영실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다 팩트체크를 해드리는 거예요. 다만 사채 물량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도 당장 나올 사채 물량이 조금 있습니다만 내년도 2월 달부터는 사채 물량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세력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유보율 측면에서 뭐 부도날 이유가 당장 없습니다만 저런 사채 물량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은 빨리 치고 빠지는 걸 더 선호할 거란 소리입니다. 세력도 단타 친다는 소리예요. 자, 인디컨트롤스, 수소차 관련된 센서를 개발했고 피델리티가 한 10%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하는 그런 종목이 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자, 재무 현황 보면 2400%의 유보율에 뭐 흑자를 올해 낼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삼보모터스입니다. 복합 코팅, 나노 기술을 갖고 복합 코팅 기술을 연구 개발했는데 이것이 이제 시장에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채 물량이 좀 있고요. 유보율 2000%에 뭐 매년 흑자 기업이기 때문에 부도날 이유는 없겠죠. 그러나 세력들의 입장에서 크게 매력적이진 않다는 소리입니다. 다음은 JNK 히터입니다. 수소 충전소 운영하고 있고요. 자, 수성자산운용이 7% 정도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역시 사채 물량도 있기 때문에 세력들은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재무현황 보시면 700% 정도의 유보율이 있고 올해 흑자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서 이런 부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저런 이제 특별한 그 자산운용사의 지분이 갖고 있고 또 사채 물량이 있다면 언제든지 이제 물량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세력들이 싫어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팩트 체크까지 다 된 상황에서 차트로 접근하게 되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종목에 대한 이해가 되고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많이 생기게 될 겁니다. 특히 테마의 논리를 설명을 많이 드렸습니다만 대장주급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 그랬어요. 자, 먼저 풍국주정의 차트의 모습을 보죠. 자, 대장주처럼 확실히 강한 지금 1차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연속으로 터트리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보시다시피 이렇게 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죠. 고점에서. 이건 마디에 매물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당겨보니까 어때요? 엄청난 매물이 있죠. 이렇게. 이 매물이 녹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풍국주정을 앞으로 당겨보면 역시 과거에 수소차 테마에 불었을 때 이런 급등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매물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매물 소화 과정이 나와야 되죠. 그러면 1차 상승 이후에 눌림목을 깊게 주느냐 아니면 가격 눌림목이 작아지느냐, 기간 조정이 길어지느냐, 이 부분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트레이딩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엔 에코바이오입니다. 바닥에서 강력한 지금 거래가 터지면서 상한가 근처까지 가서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장중에 상한가 찍었습니다만. 자, 그런데 대량 거래를 터져도 겨우 170만 주입니다. 100억 정도밖에 거래대금이 안 돼요. 자, 땡겨보면 자, 이렇게 엄청난 쌍고점 매물이 있고 그 밑에 또 이런 큰 매물들이 계속 있습니다. 그럼 이 매물이 다 녹아내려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더 많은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는 소리예요. 자, 평화홀딩스가 대장주의 2등급으로 지금 등극을 하면서 오히려 대장주보다도 강한 모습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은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자, 수소 전지에는 스택이라고 하는 주요 부품이 들어가는데 이 스택 안에 또 들어가는 주요 부품이 가스켓입니다. 그래서 평화홀딩스가 이렇게 강력한 상한가를 만들어낸 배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 수소차의 그 부품 중에서 스택이 차지하는 비중이 30% 정도 됩니다. 원가가. 근데 스택에 또 10% 정도를 차지하는 원가는 바로 가스켓입니다. 그래서 평화홀딩스가 이렇게 강한 흐름을 보였던 거예요. 그러나 얘조차도 이렇게 당겨보면 강력한 매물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매물들이 녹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앞전에 계속 다 매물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매물들이 녹아내면서 자연스럽게 눌림목이 나와야 돼요. 풍국주정과 함께 대장주 노릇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평화산업 보시면 거래량을 좀 만들면서 오늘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역시 평화홀딩스의 곁다리로만 보셔야 된다 그랬어요. 자, 동아화성, 평화홀딩스하고 같은 재료인데 아직은 공급계약이나 이런 소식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소식들이 나오는지 지켜봐야 되고요. 기술력은 분명히 갖고 있다는 것은 이미 확인을 했고요. 자, 거래량이 터졌습니다만 아주 많은 거래량은 아니죠. 역시 이런 장기적인 관점의 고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 매물이 녹아내려야 됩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유니크. 그러나 상한가를 갔어도 거래량이 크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앞전에 이렇게 큰 파고에 매물대를 만들어 놓고 이때 터졌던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의 거래량이 너무 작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내일 이후에 오늘보다 더 많은 거래가 터지면서 매물 소화를 어떻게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수급이 붙을 때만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해 보입니다. 자, 대우부품 상한가에 갔습니다. 모처럼 1000만 주가 넘는 그런 거래를 만들었는데요. 그러나 얘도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물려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매물이 다 녹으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걸 다 장악하고 가려면 더 많은 거래가 계속 터져야 돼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거래대금이 200억 이상이 되면서 대량 거래를 만들었기 때문에 수급이 붙을 때마다 트레이딩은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간 종목들에 주목을 하자. 자, 일진다이아, 좋은 재료를 갖고 있습니다만 역시 거래량이 전체적인 거래량보다 조금 부족합니다. 물론 가격대가 2만원대이기 때문에 그건 뭐 좋습니다만.
얘도 이렇게 앞전에 대량 거래를 터트리면서 강력한 매물대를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 거래량 갖고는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거래량이 더 많이 형성이 되면서 매물을 녹여야 되겠죠. 자, 코오롱 같은 경우 보시다시피 보세요. 앞전에 거래량보다 지금 거래량이 너무 작죠. 그리고 재무적으로 조금 더 취약하고요. 자, GMB코리아도 역시 앞전보다 거래량이 너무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거래를 만들어야 되는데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것이 테마를 어떻게 형성하면서 가느냐를 보는 거지 이런 종목들은 매매하는 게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자, 뉴로스 마찬가지고요. 거래량 부족, 오늘 음봉 맞았습니다. 같은 테마 속에서도 음봉 맞은 종목, 매물 부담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인지컨트롤스 어때요? 거래량이 20억밖에 안 됩니다. 거래대금이. 이런 종목으로 어떻게 트레이딩을 할 수 있어요? 못하는 거죠. 자, 삼보모터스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이 너무 적습니다. 50만 주 38억 정도인데 앞전에 매물을 다 어떻게 소화할 거예요? 이런 것들. 자, 오늘 거래량이 모처럼 좀 섰습니다만 얘도 마찬가지죠. 앞전에 이런 매물들을 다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은 겁니다. 더 많은 거래가 터져서 거래를 장악하는 모습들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테마 종목을 다루려면 역시 대장주하고 대장주의 후발주 중에서도 강한 후발주를 여러분들이 다뤄야 되는 거고, 그러면 오늘도 벌써 답이 나온 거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평화홀딩스, 풍국주정, 평화산업, 유니크, 대우부품 얘네들을 가지고 돌아가면서 수급이 형성되는 걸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나머지 종목군 중에서도 갑자기 수급이 확 몰리는 종목이 있다면 그때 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 종목을 같이 보지만 역시 트레이딩하면서 수익을 만들려면 이렇게 강한 수급이 붙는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해야 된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소차 관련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우리가 분석하는 시간을 좀 가졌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